안녕하세요. 지난번 국내 분기 배당주 일 편에서 삼 개월마다 배당하는 국내 종목에 대해서 소개했었는데요. 오늘은 올해 분기 배당주가 될 국내 주식들이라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분기 배당주로 전환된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면 안 되겠죠? 과거 실적과 주가 흐름, 그리고 배당금 이력, 최근 이슈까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분기 배당주로 전환되는 기업은 총 아홉 개입니다. 그래서 올해 사월에 지급된 배당금은 작년에 책정된 연말 배당금 또는 반기 배당금이므로 분기 배당이 시작되는 이 분기 이후부터 지급된 배당금을 기준으로 시가 배당률을 계산했습니다. 해당 아홉 개 종목 중에 신한지주, 씨젠, 아이마켓코리아 등 세 개 종목은 오늘 소개 내용에서 제외시켰는데요. 씨젠은 코로나 수혜로 인해 단기간에 급격하게 성장했고 언제 다시 이전 실적으로 돌아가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외시켰으며 신한지주와 아이마켓코리아는 십 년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종목이라 제외시켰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국내 시총 삼 위 기업이자 오직 반도체에 올인한 기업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요즘 반도체 종목들의 업황과 미래가 어두워 현재 접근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종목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십 년 투자 수익률은 이백육십구 퍼센트, 연평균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성장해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분기 배당주로 전환되면서 처음으로 지급된 배당금은 주당 삼백 원, 시가 배당률은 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평균적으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종목이며 업황에 따라 주가가 반토막 나기도 합니다. 현재는 반도체 종목에 대한 우려가 많은 만큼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상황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을 최근 삼 년 기점으로 본다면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천십팔 년 이전 실적을 회복하는 단계입니다. 연간 배당금은 매년 천 원 이상 지급했으나 미국 주식처럼 일정하게 성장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배당 성향은 칠 퍼센트에서 삼십사 퍼센트 범위로 움직이며 올해 분기 배당주로 전환되면서 배당 성향을 삼십 퍼센트까지 상향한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약속을 잘 지키는지 확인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반도체주에 대한 이슈는 높아진 인건비, 고객사의 판매량 부진, 낮아진 수요로 인한 반도체 가격 하락 등이 전망되면서 주가는 악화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만두하면 떠오르는 회사, 국내 식품 일 위 기업인 씨제이제일제당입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은 보통주가 아닌 우선주를 준비했는데 자세한 이유가 궁금하신 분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의 십 년 투자 수익률은 백오십오 퍼센트, 연평균 구 점 칠 퍼센트로 스파이보다 소폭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과거 이천십육 년 큰 폭의 주가 성장이 있었지만 사 년 동안이나 하락한 이후 코로나십구 수혜로 반등에 성공했지만 최근에 인플레이션 문제로 다시 하락했습니다. 지난 오월에 지급된 분기 배당금은 주당 천 원, 시가 배당률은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거 장기 주가 하락을 경험하신 분이라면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거의 반등 없이 사 년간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최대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의 매출은 지난 오 년간 꾸준하게 성장해 국내에서 보기 드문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방어주에 해당하는 필수 소비재 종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전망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올해 원재료비 상승의 여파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격 인상으로 완화시킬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최근 오 년 연간 배당금은 이천십구 년 정체된 기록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실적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은 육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 범위로 매우 낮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을 삼십 퍼센트까지 올려주면 좋겠네요. 씨제이제일제당은 해외 수출 사업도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원재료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현재와 같은 고환율 시장에 긍정적인 기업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부담을 제품 가격에 전가시킬 수 있는 가격 결정권이 있어 최근에 주가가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다만 음식료 가격 인상은 국민의 부담을 키울 수 있어 정부의 개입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 기업은 국내 통신사 점유율 일 위 기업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통신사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 때문에 국내 배당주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십 년 투자 수익률은 백삼십이 퍼센트, 연평균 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결정된 분기 배당금은 지난 오월에 주당 팔백삼십 원 지급, 팔월에 오백 원의 배당금이 지급될 예정이며 시가 배당률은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과거 계속 횡보하던 주가가 상승한 원동력은 파이브지를 보급하면서 높아진 마진율에 대한 기대 때문인데요. 과거 오 년 실적을 살펴보면 생각보다 그 효과가 미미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출과 영업이익은 박스권에 묶여있는 상황이며 이천이십이 년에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나 눈에 띄는 성장세는 아닙니다. 따라서 지난 이 년간 파이브지 사업에 대한 기대로 높아진 주가 성장을 기록했지만 실제 실적에 비해 다소 고평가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연간 배당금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주당 일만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에스케이스퀘어가 기업 분할되면서 주당 육천육백육십육 원의 배당금이 지급되었습니다. 국내 주식들은 잦은 기업 분할로 인해 가치 손실이 가장 큰 문제 같습니다. 배당 성향은 삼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가장 큰 이슈는 통신사의 신성장 동력으로 손꼽히는 파이브지 가격 인하 논란입니다. 스마트폰 신제품과 묶어 판매하던 고액의 파이브지 요금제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면서 가격 조정이 시작되었는데 그 합의안이 바로 파이브지 중간 요금제입니다. 아직 중간 요금제 가격 확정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며 대략 오만 원에서 육만 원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업은 국내 일 위 은행인 케이비금융입니다. 최근에 금리 인상으로 인해 주목받은 섹터인데요.
케이비금융의 십 년 투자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연평균 이 점 칠 퍼센트로 저조합니다. 물론 높은 배당률을 제공하는 금융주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주가 성장은 아쉽습니다. 올해 첫 분기 배당금은 오백 원이 지급되었으며 최근 높아진 주가 때문에 시가 배당률은 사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평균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하락폭이 큰 경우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코로나 시기에 최대 하락폭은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지겨운 박스권 장세는 성장하지 못하는 실적의 영향입니다. 그나마 코로나십구 시기에 이익이 증가하면서 주가 반등에 성공시켰습니다. 과거 연간 배당금은 박스권을 유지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호실적 덕분에 배당금이 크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예비 충당금이 증가될 것으로 전망돼 소폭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당 성향은 평균적으로 이십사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는 단기간 금리 인상 시기에 대출 이자를 빠르게 인상시킨 반면 예금 이자 변화는 미미했기 때문에 순이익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많은 분들이 대규모 대출을 받은 만큼 이러한 은행권의 행보는 당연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자 장사에 대한 경고를 했고 상승하던 주가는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안한 경기 때문에 충당금을 증가시키고 있고 투자 사업 손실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기업은 국내 가구회사 브랜드 순위 일 위 기업 한샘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집안 인테리어를 변화시키기 위해 가구 판매가 크게 증가했었는데요. 몇 년 동안 하락하던 한샘의 주가도 덕분에 반등에 성공했었지만 금리 인상과 실적 악화 문제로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샘의 십 년 투자 수익률은 이백팔십삼 퍼센트, 연평균 십사 점 육 퍼센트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불안한 주가 흐름과 전망 때문에 현재 투자하기에는 위험이 높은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주가 하락세는 오 년이나 이어졌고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육 퍼센트까지 장기간 하락했습니다. 이런 불안한 주가 흐름을 보이는 이유도 실적 문제인데요. 과거 실적은 장기간 하락했고 코로나 기간에 개선되면서 일부 회복했으나 마진율은 여전히 낮은 편입니다. 최근 이슈는 실적 악화를 이유로 많은 임직원 교체가 단행되었는데 이 결정에 반발한 직원들이 이탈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한샘은 종목 소개에서 배제시킬까도 생각했지만 투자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포함시켰으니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연배당주가 분기배당주로 전환된다는 점은 분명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으나 오늘 소개한 종목들도 많은 이슈가 있는 만큼 현재 직면한 문제를 인지하시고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올해 분기 배당주로 전환되는 기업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역시 투자할 만큼 마음에 드는 종목을 찾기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현명한 판단하시기 바라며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